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울산큰고래입니다. 울산큰고래 GTA five 오늘 또 컨텐츠. 오늘 어떤 컨텐츠냐?
뭐죠?
초리얼 GTA 혈압 마라톤. 초리얼 혈압 마라톤 in GTA five. 어, 지티에이를 지티에이처럼 즐기는 아주 좋은 방법은 자유 세션에서 개처럼 노는 게 가장 지티에이다운 그런 어, 놀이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지티에이답게 혈압 마라톤을 하는 거죠. 지금 여기 출발선인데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마운트 칠리아드산 정상까지 먼저 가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규칙은 진짜 없습니다. 본인 차만 안 타면 됩니다. 모든 거 허용.
네.
폭발물, 무기 뭐 전부 사용 가능. 자동차, 시민차, 시민 헬기, 시민 전투기, 시민 탱크 다 사용 가능.
동네 끝인가요?
그냥 진짜 지티에이처럼만 하면 됩니다. 지티에이 정말 지티에이를 지티에이처럼 즐길 수 있는 그런 컨텐츠가 되지 않을까요? 자, 그러면 준비.
잠깐만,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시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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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진짜 이럴 줄 알았어.
아,
아, 야, 야, 누가 저 형
아니
괜찮아. 자동차 없어. 저 형 자동차 없어. 빠른 거 찾아. 빠른 거, 빠른 거.
주변 다 터졌어. 차, 차 구해야 돼, 차.
오케이, 여기 좋은 거 있다. 좋은 거.
아, 왜 난 주차장이야, 주차장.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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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애들 미쳐 날린다.
와, 씨, 야, 견제하는 거 보소.
아, 아깝다. 아, 아깝다.
나보다 출발한다.
아, 갇혔어.
차 구해야 돼, 차 구해야 돼.
출발.
아니, 차, 차 주인이 죽었는데 움직여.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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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비행기하고 헬기는 안 타는 걸로 하자.
아니, 그렇게 나오기 <laughs> 어딨어?
예, 그러죠.
형이 타, 형이 일 등이니까 그렇게 나오지.
아!
<laughs> 이건 지티에이야.
레이스답게 하늘 날면 안 되고.
아, 재밌게 하자, 재밌게. 아, 비행기하고 헬기 탈 거면 그 금방 가지.
아, 그래, 그래, 재밌게. 아, 그래, 재밌게. 아, 어떡하지? 빨리 가야 되는데.
차 있다, 차 있다.
Okay, some
차 있다.
난 간다.
other time.
난 간다.
나도 간다.
아, 우리 헬기랑 비행기 타는 걸로 하자.
나도 간다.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왜 그래? 아니, 그런 거 안 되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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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미안.
왜요, 왜요, 왜요?
룰 수시로 바뀌어.
갑자기 왜?
왜 형 룰, 형 왜 또, 형 왜 형 룰, 형 만.
실시간 업데이트야?
아이, 미안. 알았어. 어떡할래? 탈래 말래?
내가 경찰 다 부를 거야, 내가.
하자.
타자고? 타자고?
하자.
감당할 수
하지마,
어, 해.
있겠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감당할 수 있어?
아, 근데 이거 도배기가 너무 빠른데?
감당 못할 것 같은데요?
나 전투기 탄다.
형, 전투기 타는 게 빠를까요?
전투기 어떻게 구하려고?
저희가 가는 게 빠를까요?
I take it this isn't a social call.
전투기 가, 전투기 타는 게 빠르겠지.
어, 아, 그렇구나. 죄송합니다.
아, 이거 잠깐만 불안한데?
이거 견제해야겠다. 한번.
잠깐만, 저 형 왜 멈춰있지? 필요 없어.
그러니까 저 형 불안한데?
내가 더 빨리 가면 돼. 내가 더 빨리 가면 돼. 행!
무시하고 가야겠다.
행!
무시하고. 내가 일 등 할 거야.
왈도 형 길 잘못 들어간 거죠. 고속도로 들어가는.
이거 일 등 하면 뭐 있습니까?
기분이 좋아지나요?
몰라.
잠깐, 나한테 좋은 생각이 났어. 이걸 사용하는 거지.
아니야. 오케이, 일 등이다.
맞아.
다 꺼져.
빠빠시.
일단 왈도 형을 죽이고.
공습이다! 웽!
설마, 설마, 설마
웽!
뭐야, 뭐야, 뭐야.
그거냐? 야!
공수 끝판원이야?
와, 아깝다! 아깝다!
아, 이 친구가 정말 별의별 방법 다 쓰네.
하하, 아, 아이. 내 뒤에 오지 마. 내 뒤에 오면 죽일 거예요. 오지 마요.
아니, 왜 이리 빨라?
야야야야, 그만해.
점프해.
야, 그만해.
<laughs> 빠빠씨.
안녕.
아, 진짜.
<laughs> 아, 이거 끝까지 쫓아오네.
뭐, 뭐, 바퀴 터뜨리고 뭐, 죽일까 생각했는데.
금방 쫓아간다.
아, 타이어 터졌어.
아이, 개자식이.
여기 <laughs>
형은 바퀴가 터져도 간다.
아, 형, 재밌네요. <laughs> 형 막 부딪히고.
아, 미안하다.
<laughs>
와, 쟤는 뭔데 바퀴 터졌는데 저기 다리.
아, 뭐야?
야, 뭐야? 야, 누가 용병 보냈어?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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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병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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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병 용병 누구야?
이거 스포츠카라서 잘 가네, 바퀴 타자도.
아, 아, 아. 이거 안 돼.
왜 개난리야 여기?
경찰 너무 많아.
잠깐,
와,
안 돼.
여기서 꺾어야 돼.
난리 났네. 빠빠시.
이쪽으로 가면 안 돼.
어, 방금 뭐, 뭐가 터졌다? 누가 지뢰 깔았어!
아이고, 그건 모르죠, 저희도.
아, 용병의 지뢰 아주 난리 났다니네. 어? 아, 이거 개판이구만.
와, 원탑이다.
지뢰 그거.
무섭다, 무서워.
야, 인생 쉽게 쉽게 가자.
차가 없어.
아니, 쉽게 쉽게 가자니까 이거 다들, 아니, 진지하니까 무섭네, 게임.
차 바꿔야 되는데 차가 좋은 게 안 보이네.
아, 택시 타고 갈라 했는데 택시도 안 와. 씨.
<laughs> 와, 여기 화력 미쳤다.
아, 칠리아드까지 언제 가지?
슈퍼카 있으면 딱 좋은데.
실려도 개멀어.
어씨, 야, 아, 야, 용병 오바야, 오바야. 아, 용병 개오바야.
와야.
아,
와, 미친.
용병
와, 돈 주니까 사람 죽이려고 하네, 이 새끼들 이거. 와.
개멀어.
오케이, 경찰차 게이드.
야, 누군지 모르겠지만 용병 그거 해제해라.
<laughs> 용병 뭐야?
나 한 번 쓰면 끝 아니에요?
누구냐?
인간적으로 해제해라. 어, 잠깐만, 야, 누가, 야, 누가 비행기 타려고 한다.
아, 저벌이,
저거 터뜨려!
누구야?
누구야?
막아, 막아.
저벌이요?
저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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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번에.
누구야? 아, 나 저 안 타는데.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이거 가다가 죽겠는데, 나? <laughs>
어, 됐어, 됐어. 지금 비행기 타라고 분명 싸울 거야. 분명 싸울 거야.
아, 비행기 타도 돼요? 그럼 타고.
안 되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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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뭐야, 이게 왜, 이게 왜, 아, 아, 아.
날 맞추면 이것도 터지는데.
아이!
<laughs>
딴 거 타면 되는데, 멍청아!
안 된다. 안 된다.
수고해라.
이거,
자, 용병, 야, 용병 개오바!
와.
용병 개오바야, 야, 용병, 야, 야, 야!
<laughs> 용병.
수고.
아, 죽을 것 같아. 비, 경찰도 미쳤어.
오바 잠깐만.
아, 진짜.
야! 야, 이 개새! 야, 그만 쏴! 오바야! 오바야! 아, 이런 슈발!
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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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져.
형은 살 수 없어.
나이스 나이스.
내가 한다. 오케이 오케이.
저퍼리 막아. 저퍼리 막아. 형 저퍼리 막아야 돼.
저번에 먹어야 된다. 난 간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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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잠깐만, 현욱이 형이 형
아,
야, 야, 헬기 떴냐?
조용히 가고 있어요.
헬기. 야, 헬기 막아야 돼!
형 있어요.
아, 현욱이 형 견제해야 돼, 이거. 현욱이 형 혼자 가.
야, 막아. 야, 저거 막아야 돼. 저거 막아야 돼.
아,
용병 써.
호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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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호밍 쏴
나도 용병 써.
용병 써, 용병 써.
호밍 쏴.
저거 헬기 맞춰야 돼.
현욱이 형
메리에도 메리에도.
아이씨.
아, nice, nice. Nice.
나이스.
Nice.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nice.
저퍼리 차 없다. 나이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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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현욱이 형 막아야 돼, 저거. 일 등 하실 것 같은데, 저러다.
야, 빨리 달려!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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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비행기 안 돼!
어, 그딴 거 없어?
응, 안 돼. 응, 아니야.
안 돼, 비행기 안 돼.
어, 비행기 없어, 얘들아. 그냥 걸어가렴.
야, 형, 형, 잠깐만, 형, 잠깐만.
야, 우리, 우리, 우리 좋게 생각하자, 좋게 생각하자.
형, 잘 생각해. 형, 잘 생각해.
이거 우리 세 명 다 갈 수 있냐?
남은 비행기 이거밖에 없어요?
어, 야, 이거, 이거, 이거 같이 타, 같이 타, 같이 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리, 빨리, 빨리.
우기 형 지금, 우기 형 지금.
우기 형 잡아야 우기
왜, 왜, 우기 왜, 우기 왜? 왜?
필요 없어, 필요 없어.
형 지금 거의 다 왔어.
야, 같이 가자.
어떻게?
아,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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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터뜨린다. 나 터뜨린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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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야, 미니건 오바야, 미니건 오바야! 아.
아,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죽지 마.
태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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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울게.
야, 야, 빨리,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빨리, 빨리.
어, 잠깐만. 야, 야, 우기 거의 다 왔다. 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아, 잠깐만. 아!
아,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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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형.
야, 그냥 버려, 버려! 버려, 빨리 가!
아니, 이거 본인들끼리 싸우면 안 되고 빨리 와요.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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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나 혼자 못 막아, 이거.
박사형, 박사형, 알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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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나 homing launcher 있다.
어. 사거리 안 돼요.
박사형, 그냥 갈 거야? 그냥 갈 거야? 나 던진다. 나 쏜다. 나 쏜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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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빨리 타 빨리 타라고.
어, 됐다.
오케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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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근데 가는 길이 이게 맞냐?
형, 이쪽으로.
<laughs> 모르세요?
아, 길이 이게 아닌 것 같은데?
꼭대기로 가야 돼요.
더러운 형이 진짜.
산 꼭대기를 어떻게 가는데?
됐어, 됐어, 됐어.
속상해.
어, 독타킴 비행기 타고 온다.
격추, 격추.
빨리 막아.
격추에 격추.
아, 진짜.
잠깐만, 잠깐만. 설마, 설마.
아,
야, 설마 우기가, 에이, 오바야.
설마.
우기 형 겁내 빠른데, 근데.
잠깐만. 거기 왜 멈춰있니, 쟤? 어? 쟤 뭐하니, 저기서?
고래형, 고래형, 잠깐만. 박사형 이상한 것 같아.
어, 김박사 왜 이렇게 빨리 와? 어, 김박사 왜 이렇게 빨라? 야, 저거 격추시켜!
갑니다.
저거 격추시켜!
먼저 갑니다.
부셔, 부셔.
다들 벌 받은
저거 호미런치 쏴라! 저거! 우가! 뒤에!
예?
저기요.
예?
비행기, 비행기!
비행기가 어딘데요?
오.
산이, 산이! 헬기!
아니, 내가 아는 사람.
헬기, 헬기, 헬기! 아, 저러, 저러면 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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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야 나야 우가 나야.
아, 저 형 못 내려.
아니, 저, 저거 김박사 저기 착륙 못 시켜.
저 형 못. 야, 우기 형 산 중턱에 있는데요.
어? 저 김, 저거 우기냐, 밑에 저거?
뭐라고요? 우기 형!
예?
함께 합시다.
어디 있는데?
위에요.
니 위에.
제가 제가 걸어드릴게요.
야, 걸어줘, 걸어줘.
걸어드릴게요.
어디, 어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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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유.
어디야?
바로 위에요.
차에 타, 차에 타, 차에 타, 차에 타.
아.
어? 야, 이 개새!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돼.
어이구, 어이구, 옆집 우기씨. 그 인생 쉽게 쉽게 가자고 제가 분명 말씀드렸을 텐데요. 예?
이미 돌아오지 못할 강.
어디 계십니까, 옆집 우기? 어딜 그렇게 도망가십니까? <laughs> 인생은 고통이에요.
살려줘, 이 지옥이야.
야, 저퍼라, 저퍼라 형이다, 저퍼라 한번 태워줘라. 저퍼라,
저퍼라.
아,
거기 있는 거 다 안다. 저퍼라, 한번 태워줘라.
지금 헬기로 온 사람 누구?
나 간다.
어, 안돼, 떨어졌어.
간다 간다.
저퍼라. 아, 저퍼, 아,
예.
이곳은 내가 지킨다.
진정한
떨어진다, 떨어지지 마, 떨어지지 마, 떨어지지 마.
제발, 제발.
아, 왜 하필 하필 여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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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혈압 마라톤이 돼버렸다 진짜. 혈압 레이스에서.
어떡해.
저퍼라 여기 있다, 형 여기 있다.
저퍼리 저 있다, 저퍼리 저 있다.
저퍼라 째는 거니?
갈 수 있다.
예?
째는 거니?
아, 아예 어딘지 안 보여가지고.
어딘지 안 보이긴 맵 보면 다 나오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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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신호탄. 아, 안 보이니?
어디지? 아, 길이 안 보이네. 어.
안 되겠다. 김박사 방공기지.
수방사 나와, 수방사.
아, 오바야. 아, 하체 부실한 거 봐.
말도 형.
저스트 팔수 죽어라.
뭐 없나?
말도 형.
여기서 안 되나?
언제가 걸어가서.
피가?
응, 안 들리는데 크게 말해봐. 뭐라고?
말도 형 여기 여기.
잘 안 들리는데?
말도 형 여기야.
잘 안 들리는데.
아, 저거 누구냐? 저거 누구냐?
빨리 와, 빨리 와. 야,
폭죽놀이 누구냐? 아, 왈도.
멍청아 내려와.
말도 형.
격추시키면 돼요.
야야 내려와 내려와. 야야야 잠깐만. Incoming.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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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아, 급선회한다.
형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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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빨리 와, 빨리 와.
간다 간다 간다.
여기 여기
간다 간다. 야, 잠깐만. 야, 킹
돌아온다고 했잖아요.
써야 돼, 저벌
돌아온다고 했잖아요.
아, 안 죽어. 아이씨.
아, 저기 언제 올라가?
형, 저희 그냥 손 잡고 가죠.
예, 올라가라.
제가 걸로 갈게요. 제가 걸로 갈게요.
아, 미친, 이거 언제 가?
<laughs> 누가 여기서 격추시켰어?
아, 누군지 몰라도 내가 진짜 복수한다.
아, 이거 진짜 리얼 혈압 마라톤 돼버렸네 이거.
야, 야 얘가 날 밀어내.
아, 개오바야, 개오바야, 이거 오바야.
야, 야, 큰일 났다. 아, 아,
언제 가 리얼?
울 뻔했어.
빨리 와.
그냥 하산에서 자동차 들고 오는 게 나아.
야, 야, 올, 어, 야, 지그재그.
아, 근데 잠깐만, 그냥 내려갔다 오는 게 더 빠를 것 같은데.
야, 길이 안 보여.
형?
야, 어디 갔어?
어?
어, 이게 무슨 소리야?
어? 어?
어, 저 떨린다.
어, 뭐야?
뭐야, 뭔 소리야?
뭐 애기 태어났다, 애기 태어났다.
막내미
응애 응애. 야, 저번에 저기 낙하산 펼치고 가네. 야, 저거 안 막냐, 김 박사?
박사 형 위에 위에.
위에 있잖아, 낙하산, 낙하산 무, 무지개색. 무지개색.
오케이, 죽일 수 있다, 죽일 수 있다.
미니건으로 쏴!
네.
미니건으로!
안돼.
아, 인생은 진짜 고통이다. 야, 나 얼마 안 남았다, 얘들아. 야, 이걸 또 인간 승리 해낸다.
잠깐, 우기 형이 가장 현명한 것 같아. 내려가고 있어.
저 형 천재 아니야?
예.
Yes!
어?
Yes!
어?
Yes!
이거 점령전이야?
헐, 헐. 잠깐만, 잠깐만.
아니지,
거점을 공격하십시오.
Yes!
아!
Yes! I'm king of the world! I'm king of the world!
어, 잠깐, 내 시체가 떠내려가는데요?
아!
어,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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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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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돼.
뭐야, 외국 야동이야?
버티기예요, 이거.
아, 맞다, 그렇나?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어, 어, 어.
올라갈 수 있어, 올라갈 수 있어.
아, 길 쪽으로 가야지 현명할 것 같아.
아, 오케이. 오케이, 수고요. 아, 잠깐만. 야, 잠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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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거, 거점이 어디야? 거점이.
야, 잠깐만. 잠깐만. 저퍼리만 죽이고, 저퍼리만 죽이고. Oh my god!
역사상.
Oh my god.
<laughs> 저건 절정에 간 건데.
어, 저퍼리 미쳤다.
저퍼리 막아야 돼. 저거
저퍼리 바주카로 폭주한다, 얘들아. 빨리 와라. 야, 여기 파라 누가 키웠냐?
아,
저퍼리 존나 세.
뻔하다.
잡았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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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나도 김 박사를 딱딱딱딱딱딱.
와, 개세죠 뭐야?
아, 진짜 너무 힘들다.
여기서 낙하산 펼치고 내려가.
공유하지 마시오.
아, 아. 여기서 낙하, 낙하산 펼치고 내려가면 일 등. 아, 아, 아.
예.
낙하산 없는 거 아니에요, 낙하산?
낙하산 없으면 진짜 개꿀.
오케이. <laughs> 그냥 자살하고 다시 올라가야 돼.
낙하산 없으면 개꿀.
아싸, 자살했다. 저번에 자살했다.
어, 이거 왜 안 맞지? 이거 스플래시 데미지 안 맞나?
스플래시 데미지 안 맞게 뒤로 물러.
오버워치냐?
어, 뭐야, 야, 야. 루, 루도빅 아킬레스건 맞았는데 안 죽어.
아,
어, 저 무적 아님?
어, 낙하산이 낙하산이
낙하산이 없어.
낙하산이
아, 잠깐만.
없다.
아, 아, 나 여기서 슈퍼마리오 하고 있어.
아, 이거
지금 미치겠어. 점프에 몇 번째?
이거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나 그러면?
거기 답 없어요. 미리 죽여드릴게요.
아. 아, 꿈이라고 해주라.
누구예요?
어, 거기 누구냐?
패시브 모드.
어, 아!
죽이지 마.
오케이 오케이.
좋았다. 낙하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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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하산.
뭐야, 왜
어? 어? 낙하산이라고?
아, 낙하산 먹었다. 큰일 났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막아라 막아라 막아라.
이거 착지까지 판정이죠?
그래 당연하지 당연하지. 내가 sniping 한다.
어 그래 올라갈 수 있어 올라갈 수 있어
올라갈 수 있겠는데?
어 앞에 길이야 앞에 길이 있어 길이 있어 앞에 길이야.
안녕,
야! <laughs> 앞에 길인데.
박내미
저펄 막았어 저펄 막았어.
아 까비 까비 까비.
뭐야 방금 지뢰 소리가 들렸는데? 어? 누구야? 어 우리 같이 가는 거야? 오케이 같이 가자.
왔다 길이 왔다.
오케이.
아 일 인칭 하니까 잘 되네. 오 역시 킹갓 일 인칭.
에이 패시브 모드는 좀 아니다.
야 일 인칭 하니까 개꿀인데?
오 일 인칭 우와.
야 패시브는 아니다. 패시브 반칙.
아
반칙.
어 패시브 누구?
푸셈 패시브 푸셈.
패시브 탈락.
탈락 탈락.
어 탈락.
저봐라 저봐라 형한테 그러는 거 아니야. 저봐라 저봐라. 어?
에?
아.
어?
와
그런 거 아니라 했는데.
어.
<laughs>
낙하산 먹었다 낙하산 먹었다.
뭐 뭐 뭐 뭐 뭐 뭐?
어, 어 근데 패시브 모드라서 판정 안 돼.
하지만 사망. 또 사망. 아 낙하산 언제 뜨는 거야?
계속 먹고 죽어서 사라져.
떠, 떠 있는데 저는. 사람마다 다른가?
왈도 형 빨리 와요.
야 이거 뭐야 결계인가? 왜 막지?
이거 리스폰 시간이 한 일 분 넘거든요? 누가 먹었어 이미.
내가 한번 먹었어.
아 또 그러면 기다려야 돼? 아 미친.
낙하산이?
네 끝나는 시간이 언제야 이게? 뭐가 일 등의 기준이 뭐야?
낙하산 타고
어디까지 내려가냐.
샷!
저펄 또 왔어.
어, 아 그래? 너야?
저펄 또 왔어.
저거 누구냐? 저거 누구냐? 야.
먹고 내려간다. 먹고 내려간다.
아 잠깐만.
이 자식이 어딜?
엔딩.
어딜 먹튀를 하려고?
왈도 형 거기서 오른쪽으로 가야 돼.
야야야 미쳤어. 우기 형이 제일 현명했어. <laughs> 우기 형 결국 여기까지 왔어.
와, 와 우기 형. 차 끌고 왔어.
안녕하세요. 등산 왔습니다.
어,
하지만 차로 타고 왔죠.
빨리 들어가요.
조심하세요.
거기 들어가요.
아군입니다.
어, 떴다, 떴다, 떴다.
아까세. 아카.
뭐야 안 먹었다 안 먹었다.
어, 나 잠깐만. 야, 낙하산이 없는데?
어, 우기 형 잠깐만, 우기 형 잠깐만.
살아.
야, 낙하산이 없.
아, 끝나겠는데 이거?
낙하산이 없는데 나는? 보여?
낙하산 누가 먹었어?
나 보이는데 지금 있는데?
전 없어요. 사람마다 다른 것 같은데?
저도 없어요. 저도 없어.
난 올라가다 끝나겠다 이거.
안녕하세요. 아저씨 타세요.
아저씨 어디까지 가세요?
아저씨.
예예.
타세요.
아, 같이 가요? 어디까지 가시는데?
아, 저희 정상 가죠.
아, 정상 여기 정상인데요.
아, 정상이에요?
예.
뭐죠 저 사람은?
자, 다 왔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겨우 여기 오라고.
아유, 감사합니다.
아, 여기 전쟁터야, 살려줘.
잠깐, 이건 현명하게 낙하산부터 찾아야 돼 이거. 뭐 있는 거야?
아, 미치겠네.
뭘 해야 되는 건데?
낙하산 타고 떨어져야 돼요.
아, 낙하산 타고 내려가야 되는 거야?
간다!
뭐야, 낙하산 탔어?
없어.
아, 좀.
낙하산 없어. 아, 여긴 어디야?
낙하산이?
낙하산 있는데?
좋은 생각.
잠깐만, 잠깐만.
Hello, you're through to Merryweather
제발.
낙하산이 없어.
Security Consulting.
제발 부탁한다.
What can I do for you? An air unit's on its
부탁한다.
아, 죽지 마라 제발.
way.
아, 너 이렇게 허약한 놈 아니야?
어, 어!
저 먼저 갈게요.
Your look.
하나 와. 아.
뭐?
뭐?
어, 적발 간다.
형 저기 보여. 형 저기 보여.
잠깐만,
형 저기 보여. 형 저기
어디
아무도 왜 안
보여요.
어디 어디 어디?
막아?
저기 보여. 저기 보여요.
아, 쏘지, 쏘지 마세요, 마!
오케이. 박사형, 박사형도 간다.
<laughs>
박사형도 죽여.
잠깐만.
아, 이거 어떻게 올라가?
어? 저거 뭐야? 야 방금 야 방금 무지개 무지개 뭐였어 무지개.
박사형 좀 막아봐요. 박사형 가고 있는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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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을게 막을게 막을게.
어, 조져야 돼, 조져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스나이퍼, 스나이퍼.
어딨어 어딨어 어딨지?
떨어진 거 아닌가? 떨어진 거 아닌가?
아, 저거 못 막어. 지금 거의 내려왔어.
안 보여.
먼저 갈게요.
어, 설마.
안 보여.
빠이염.
어딨어? 내려갔어?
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중간에 있어, 아직.
아니야, 형 여기서 보일 거예요. 여기서 보일 거예요. 내려가면 여기서 보여.
다들 재밌어 보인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기 저 반대편에 있어. 저기 건너가야 돼.
오, 맞는다, 맞는다, 맞는다.
야, 야, 얘들아 한번 맞춰봐라. 어? 뭔데 저거? 이거 뭐냐? 이건 또 뭐야? 이건 또 뭐야?
뭐야?
얘는 또 왜 가?
뭐야 이거 뭐야?
얘는 또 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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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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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개 빨라져요.
아!
오빠 뭐야?
저거 어떻게 맞춰 미친?
<laughs>
아, 맞출 수 있어요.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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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아, 이거 어떻게 맞춰?
아, 한 대 맞췄어, 한 대 맞췄어.
아! 아!
아!
뭐야, 끝났어?
아! 아!
아니, 나 올라가자. 난 꼭- 꼭대기도 못 가보고.
이거.
그거 아우 씨! 아우 야 이거 이게 명중률 쩐다.
계속 맞추고 있네.
아우 야 이걸 누가 맞추냐. 아 야 이거 아직도 맞추네.
<laughs>
<laughs> 계속 맞춰야지.
맞춰야 돼, 맞춰야 돼.
어 야 이거 또 맞춰?
야, 점점 점이 돼가는데?
아니, 아니, 집중하세요, 형. 집중하세요.
없어졌어, 없어졌어, 없어졌어.
없어졌어. 낙하산 없어졌어.
야, 시야에서 없어졌어.
한 번만 더, 한 번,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아, 잠깐만.
안 되겠어.
내렸기 때문이다.
아!
이럴 바엔 삼 등이라도 한다.
아이, 낙하산이 없는데 이거 어떻게 내려갑니까?
다시 해.
어, 잠깐. 지금 가면 있겠다.
어?
지금 가면 있겠다.
아니야, 아니야, 없어, 없어.
낙하산 있다.
어?
먹고 간다.
예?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쉽게 내려올 수 있겠어? 우리가 대기 까고 있는데?
<laughs> 이스라엘 방공 시스템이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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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아,
아, 아, 잠깐. 아, 아, 아.
어떻게 올라가, 여기.
아싸, 삼 등이라도 할 수 있겠다.
야, 너 어떻게 저격총 맞고 살아있냐?
제 심장을 움직여서 살아있습니다.
아, <laughs> 심장 움직였어?
와, 대박, 대단한 녀석인데?
와.
야, 너 바퀴냐? 뭐냐?
<laughs> 오지마, 오지마. 이제 곧 있으면 나와. 제가 알아요. 분명히 곧 있으면 나와.
아, 제발 떨어지지 마. 아.
야, 곧 있으면 나오지. 내가.
어, 이거, 이거.
기회는 단 한 번. 기회는 단 한 번.
이거 맞춘다.
박래마!
오,
박래마!
아, 무빙 개쩔어. 아씨.
거기 없는데.
아, 무빙 개쩔어. 못 잡아.
내가 너, 너 맞추려고 쏘는 거 아니다, 박래마.
아.
잠깐, 잠깐.
나 여기 조난당했어.
오,
박래마!
나 좀 구해줘. 나 조난당했어.
오, 오, 잠깐.
박래마! 거기 있네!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저 아니에요.
박래마!
오,
착지.
어, 낙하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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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하산 나왔다!
오케이, 인정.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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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뻥이야, 이 새끼야! 구라지, 이 새끼야! 너 이거 시체 왜 이러니? <laughs> 시체 왜 이러니?
아, 아, 내 죽어서도 못 망하겠다.
넌 나랑 못 가. 어, 난, 넌 나랑 여기서 평생 살아야 돼.
죽어서도 못 망하겠다.
아.
낙하산 없다, 친구야.
아, 올라가고 싶어. 아.
아니야, 아니야. 있어. 아니야. 발할라로 갈 거야, 나는. 있어.
발할라 없다.
있을 거야.
천국을 간다는 거?
너랑 나랑은 낙하산 안 나온다.
아니야, 있어, 있어. 그분께서 날 인도할 거야. 아, 좋아. 그렇다면,
낙하산이 안 나와, 여기. 그렇다면 방법은, 방법은 하나밖에 없다.
그러면
지금이라도 하산해야겠다.
빠른 속도 두 개.
야, 박냄, 박냄, 너 나랑 같이 한번 <laughs> 목숨을 걸어볼래?
형, 이 차에 타시죠.
<laughs> 가보자.
제가 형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이거 한번 해보자.
아, 얼마 안 남았다. 얼마 안 남았다.
오케이.
낙하산이 아니, 아니라면 <laughs>
아!
차로라도.
으아!
야, 근데 가능하나? 이거 안 터지겠나? 아, 가보자!
잠깐, 나 좀 태워주고 가.
어, 어디?
<laughs> 나 뒤.
야, 왈도콘 한번 같이 가보자.
오케이.
아, 나.
왈도 형, 같이 가요.
아, 제발. 나 여기 조난당했어. 여기 결계인가 봐. 못 올라가, 얘가. 어이, 보고 싶었어.
어이. 왈도 형.
야, 잠깐만. 아, 나 먼저 하산할게.
안 돼.
아!
안 돼.
<laughs> 미친 것 같아 여기.
형, 지금이라도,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야야야야.
형! 형!
야, 점점 왼, 왼쪽으로 간다 너.
어, 아니야, 아니야. 나 좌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가자 제발.
오케이.
아, 드디어 간다.
어, 이 차 엉덩이가 지금.
차 상태가
<laughs>
아, 올라가고 싶다.
트렁크에 뭐 실었으면 트렁크에 있는 짐 다 없어졌겠다.
아니, 길이 뭐 이렇게 생겼어.
<laughs> 잠깐만, 나 유튜브 좀 보고 올게.
아, 밥 먹고 오면 되냐? <laughs> 야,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런 거 아닐까?
어?
가위바위보에서 빼야죠.
저게 진짜 안 올라가.
가위바위보에서 빼자. 가위바위보에서 빼자. 나 여기까지
근데 왜 또
진짜 안
겨우 올라왔어.
내려가?
올라가. 잠깐.
야, 왜 이래?
잠깐만.
아!
야, 이 미친. 아, 나 미치겠네.
아, 미친 게으르다 삼형제야. 아, 또 내려가.
아, 안 돼.
아!
내가 여기까지 어떻게 올라왔는데.
아, 근데 이 차는 안 터진다. <laughs> 신기하게. 이렇게 이런데도.
와, 쩐다.
와, 이게 뭐야, 이게 뭐.
쩐다. 와, 개쩐다.
아, 제발.
와, 이거 대박 아니야?
아, 어디까지 가. 아!
야, 그냥 저 길 있지? 저 길로 가.
네. 저희 인간답게 삽시다. 이게 자동차야?
어떻게 이게 굴러가냐? 차 대단하네.
이게 자동차야?
잘 만들었다. 이거 독일산인가봐.
됐다. <laughs> 다 왔다.
오케이, 하산.
하산.
야호.
야.
야, 아, 왜 마지막까지 지랄이야 이거?
아, 옥, 꼭대기 못 보고 가네. 아, 야.
아이, 차가.
됐다.
아, 이건 뭐, 이건
<laughs> 하산했다.
귀농했다.
뭐 답이 없네.
이게 자동차야?
예, 국밥이나 먹으러 가죠.
국밥 먹으러 가자. 야, 그래.
예, 국밥 땡긴다, 이거.
아이고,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어. 고생하셨어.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국밥 땡기네.
아이고, 아이고, 오늘
아, 여기 내가 잘 아는 집이요.
오늘 수고했으니까 여기서 국밥 한 그릇 하자께.
저기, 저기, 저기 초록색 집 보이지?
아, 오케이. 저기 초록색, 초록색.
저기가 국밥집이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 다대기를 그렇게 맛있게 준대야.
아, 아유, 아.
다대기가 엄청 시려.
수고하셨습니다.
내려, 내려.
뭐야, 방포 날라갔어.
이건 통나무로 이거 불 쬐지 않냐? 이 보쇼.
야, 이거 수제, 수제.
이 오크통이요. 오크나무에 오크나무. 내 얼굴도 오크, 네 얼굴도 오크.
그래서 이렇게 으이씨 뒤져.
아,
아!
아, 국밥 맛있네.
구독 눌러. 누르라고. 빨리 눌러!